잠깐만요. 이거 다 잡았어. 자, 횃불 먹었고, 오늘의 횃불은 뭐 말해서 뭐합니까? 자, 모양을 일단 봐야지. 모양을 일단은 모양, 뭐 제가 그렇게 막 썩 좋아하는 모양은 아니지만, 썩 좋아하는 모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나올 수 있기를
How may I be of
Afternoon.
바라면서
A pallet up.
이렇게 의식을 치러줍니다. 의식을. 소서의 뿔 주세요. 소서의 뿔 주세요. 자, 진이사랑님은 방으로 다시 들어오세요. 아, 일단 제가 볼 때는 뭐 팔라나 아마존 정도로 보이기는 하지만 이왕이면은 소서리스가 나오길 바라면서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횃불을, 자! 소서 횃불이야. 자, 여기서 이렇게 손쉽게 또 몹을 이렇게 잡고 내가 나가야 되는데 비켜라 이 새끼들아. 이렇게 나오고요.
Yes, warrior.
또 여소 형님에게도
A pal up.
의식을 치르고선 소서의 뿔, 아니. 소서의 뿔 주세요. 소서의 뿔 주세요. 아, 큰일 날 뻔했네. 거꾸로 돌아가지고. 아, 이거 약간 부정 탔다. 거꾸로 돌아가지고. 한 바퀴가 거꾸로 돌아갔어. 아, 이거, 아, 모양이 또 제가 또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아, 바바리안 정도로 보이는데, 그래도 일단은 의식은 소서횃불로 의식을 치렀으니까 웬만하면은 소서횃불이 나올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자, 그러면 우리 녀소 형님의 10월 24일 횃불 바로 확인합니다. 과연, 자! 와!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축하드립니다. 아하. 잡았어. 이거 혼자서 깨시겠는데? 너무 잘 잡으시는데. 혼자서도 깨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은 모양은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방금 전에 이 모양에서 소서 중급이 나왔으니까,
Yes.
이렇게 저만의 또 이 의식을 치르고선, 자, 소서 횃불 주세요. 소서 횃불 주세요. 화이팅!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엘시오님의 횃불 10월 24일 오전 9시 59분 9시 59분에 횃불은 과연 아마존. 어? 요번에 노릴 거는 소서 준우뜸 정도. 아, 아이고 모양이 또 팔라도 좋아요. 알겠습니다.
Yes, warrior. A pep. A pep.
자, 소서 준우뜸. 이왕이면 소서 주세요. 이왕이면 소서나 팔라 부탁드립니다. 자, 드디어 또 왔습니다. 10월 24일 오전 10시 7분에 횃불은 과연 자! 몹들이 인식을 하는 게, 몹들이 인식을 하는 게 이제 더 플레이어 캐릭터들 중에 제일 잔챙이 캐릭터를 인식을 하거든요, 먼저. 우리 혓바닥 형님의 바바리안이 제 슴딘보다 더 잔챙이 캐릭터라고 인식을 해가지고 지금 <laughs> 바바리안 캐릭터를 호들갑 패네, 몹들이. <laughs> 어센 에크 드루만 빼면은 그러면은 이제 성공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게 소서, 팔라, 아마, 바바 이렇게 네 캐릭터가 들어가거든요. 과연 일단 이 네 캐릭터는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 수치를 한번 봅시다. 수치. 느낌은 팔라딘 거 같아. 팔라딘 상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수치는 자! <laughs> 팔라딘 12에 15. 아, 하하, 이렇게 아주 쉽게 끝이 났습니다. 누구 어디 가셨어? 우리 리지훈님. 자, 그러면은 바로 가겠습니다.
Yes, warrior.
자,
A pallet. A pallet.
이것이 바로 저의 샤머니즘. 샤머니즘을 치러야 돼. 소서 아니면 성기사 주세요. 이렇게 딱 해놓고, 바로 지체 없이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은 팔라딘 같아. 모양새가 이렇게 딱 튀어나오고, 이 생긴 모양새가 이렇게 딱 튀어나온 거 이렇게 보면은 팔라딘일 확률이 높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소서리스였으면 참 좋겠죠? 바로 갑니다. 바로 지금. 차! 아이씨. 잡았습니다.
Morning. Up, up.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제가 의식을 서비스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서횃불 웬만하면 나와주시길 바라면서, 소서횃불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밤날개에 좋은 아이템들을 많이 끼고 계시지만, 아! 소서횃불이다. 더워. <clears throat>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분명히 소서횃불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 모양이에요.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린 상태에서, 아, 몸에 힘이 없어. 하, 자, 하이! 와! 이거 봐! 내가 나온다고 했잖아! 와! 와! 죽어라, 이제.
Of help.
아, 저도 원소로 만들어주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큰 게 한 방에 큰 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자, 그래도 소서의 뿔 주세요.
Afternoon. Up.
소서의 뿔 주세요. 그래도 이렇게 의식을 치렀으니까 웬만하면은 나오겠지. 자, 바로 열어드리고선 을지문덕님 방 말해주세요. 자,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여덟 번째 횃불은 과연, 자, 야! 또 소서야, 씨발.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8개 까서 5개 소서 나왔다, 이씨. 콧물을 주기적으로 먹지 않으면은 그냥 막 줄줄 흘러나와가지고 굉장히 입이 흥건해지기 때문에.
자, 야싹님의 횃불이죠. 제가 또 처음 오셨으니까 제가 의식을, 이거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모양인데, 일단은 의식을 치르고 이렇게 해드릴게요. 의식을 먼저 치러드리겠습니다. 자,
Yes. Up.
와이다 샤머니즘. 와이다 샤머니즘입니다. 자, 소서 횃불 주세요. 소서 횃불 주세요. 이렇게. 하하, 옆에서 이렇게 의식을 방해하면은 이게 큰일 나는데, 이거. 자, 일단은 우리 야쌍님의 횃불 모양은 이 모양인데, 아까 이 모양에서도 소서리스가 나왔어. 소서리스 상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9번째 대리 횃불, 8번째까지는 소서리스가 5개 나왔는데 과연 요번에 확률을 떨어뜨릴지 한번 볼게요. 바로 엽니다. 차! 아, 팔라딘 거 나왔어요. 15에 20. 아, 나쁘지 않아요. 팔라딘 거 15에 20인데 상태가 안 좋지만 이런 핸디캡을 가지면서도 횃불을 이렇게 손쉽게 따고 또 횃불을 이렇게 먹고, 자, 이렇게 손쉽게 왔습니다. 자,
Good afternoon.
우리 주린이 쌤님의 횃불, 또 역시나 저의 샤머니즘
What is it? Up, up.
바로 똑같이 해드리면서 공평하게 소서 횃불 주세요. 소서 횃불 주세요. 샤머니즘의 효과는 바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의 말은 필요 없다. 바로 엽니다. 소서리스 가자! 차! 아이고! 아이, 오타가 났네. 어차피 금방 따잖아. 자, 들어오세요.
Salutations.
우리 루피 형님 들어오시고, 자, 이 의식의 효과를
Afternoon. A pallet. Up.
와이다 샤머니즘. 자, 소서 횃불 주세요. 소서 횃불 주세요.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루피 형님의 첫 횃불. 이왕이면은 소서께 나왔으면 좋겠는데 팔라딘 거도 나쁘지 않다고 하셨으니까 과연 나와라! 차! 팔라딘 15에 11! 아이고. 아이, 그래도 팔라딘 거, 그래도 원하셨던 거 나와서 다행입니다. 아, 자, 수치가 조금 낮기는 하지만 팔라딘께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어쩌다 보니까 대리 횃불 하는 날이 돼버린 것 같네. 자, 바로 의식부터 바로.
Yes, warrior. Up, up.
자, 첫 횃불입니까? 알겠습니다. 코딱지맨님. 자, 소서 횃불 웬만하면 소서 횃불 주세요. WP 형님 하고 난 다음에 BK 형님 해드릴게요. 별로 그렇게 막 썩 좋아하는 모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하면은 나올 겁니다. 바로 지금 제발 간절히 믿으셔야 돼. 믿음이 필요합니다. 신념이 있어야 돼. 바로 지금 소서리스! 13에 16 소서 13에 16. 와하, 오늘 하루 동안 소서를 지금 몇 개를 뽑는 거야? 아니야, 껐다 켜야 돼. 소리가 이렇게 안 나면은 내가 말로 다 채워야 되잖아. 말로 채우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죠. 말로 다 채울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WP 형님 들어오시기를 바라고요. 아, 모양들이 자꾸 안 좋네. 내 원하는 모양이 아니네.
Up, a paladin.
자, 소서의 뿔 주세요. 소서의 뿔 주세요. 자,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로 WP 형님도 첫 횃불이라고 하시니까 과연 자, 아이고! 자, BH 형님은 제가 여기 잡고 바로 들어가 드릴게요. 다 잡았어. 자자, 오! 이거 소서 횃불이다. 이거 소서다.
Afternoon. Up, up.
그럼 빨리 확인해. 이거 분명히 소서입니다. 소서 횃불 확실합니다. 소서 횃불이. 이것은 분명히 소서 횃불이에요. 오랜만에 우리 짱가 형님의 횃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소서 횃불. 자, 야! 소서 횃불이잖아. 이거 봐. 자기 횃불 신청을 했는데 아직 못했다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BH 형님이 마지막이었나?
Hello.
아하, 모양은 또 그냥 그렇지만,
Evening. Up, up.
아, 그래도 기왕이면은 어떤 모양에서라도 소서 횃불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소서 횃불. 과연 무슨 횃불인지 지금 바로 열어봅니다. 아이고, 팔라네. 아이고. 원래 저는 소서 횃불 잘 뽑았어요. 래더 1대도 소서 횃불 잘 뽑았어. 자, 소서 횃불이다.
Afternoon. Up, up.
이거는 소서입니다. 뭐야? 아! 아니, 애냐가 없어. 아, 의식을 치를 수가 없어. 아, 의식을 치를 수가 없어. 젠장. 망했어, 이거. 아, 반쪽짜리 의식을 치렀는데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아하. 아하. 자, 일단은 우리 히포 형님, 자, 가지고 가세요. 자, 아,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애냐가 있어야 된다니까. 아, 애냐가 없으니까 암살자가 나왔잖아. 아이, 아이, 저 뚱땡이들.
Good afternoon.
자, 하하, 모양은 그냥 그렇고, 일단은 그래도 나오기를 바라면서, 자, 소서 횃불 주세요.
Yes, warrior. Up, up.
소서 횃불을, 우리 야쌍님 거의 횃불은 과연 짜! 아!
Time to die. Die.
<laughs>
Thanks.
이렇게 마지막 횃불까지 다 땄고요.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 횃불입니다. 우리 피포 형님 거 마지막 횃불. 과연 마지막 횃불! 짜! 오늘 방송도 너무 재밌었고요. 방송 끝!